배부르다. 너무 잘 먹었다. 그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오잉? 오잉?
와! 저승사자다, 저승사자.
야, 인욱이 이제 안 거야? 대박이다.
왜냐면 서로의 선택은 잘 모르는 거니까.
그렇죠.
아, 이게 뭐야?
오잉? 오잉?
아니, 찬우 표정을 지금 보면은 인욱하고 함께 데이트했다는 사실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치, 그치.
네.
모두가 몰랐던 상황인 거네.
식사하셨어요? 아, 예. 어쩐 일로? 아.
저도 몰랐어요.
좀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아, 재밌다. 아, 알겠습니다. 네네.
어우, 불편하다.
들어가시죠. 네.
아니.
좋은 시간 보내고.
좀 이따 봬요.
응, 이따.
저 손 어색했어.
여기 있는 줄 몰랐어요.
씁쓸하네.
와, 대박이다.
야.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그 누군가가 나한테 여자친구가 딴 사람이랑 밥 먹고 있다고 위치 알려줘가지고 <laughs> 가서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근데 웃기게 나도 그런 기분이었다. <laughs> 나 뭔가 잘못, 뭔가 큰 실수해서 걸려가지고 잡혀가는 <laughs> 기분이었어.
잘 맞네.
그런 말 하면서 풀어야죠.
아, 혼자 간다.
씁쓸하다.
씁쓸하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We are K-pop Mnet.